아무것도 안 보인다.
잠시 후 시속 80km.
내 거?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빙빙. 종료 왜 안 해줘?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처럼 영원히 계속
그 다음 뭐야? 될 것처럼
빙빙 돌아간 우리의
시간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보루보루붕.
엄마 정신없이
벌써 달려왔어.
<laughs>
Speed up 그대로.
콘서트네.
계속 찍으면서. 어우야. 살짝 그냥 이거 영하 20도 브이로그라 해.
영하 20도 브이로그입니다.
너무 춥다. 아, 나 허리 너무 아파.
근데 원래 추우면 이렇게 해가지고 허리가
그러니까 나 지금 허리 개 부서질 것 같아.
부셔지진 않을걸?
<laughs> 하늘에서, 지구 위에서.
아니, 갑자기 그 노래에 왜 빠졌지?
아, 저 석호동 팬이라서.
소코도모?
네.
소코도모는 빙빙 돌아가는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방금 애들이 단톡방에서 얘기했는데 남자친구가 절친 새우 까주기가 더 빡치는지 절친이 남자친구 새우 까주는 게 더 빡치는지.
절친이.
절친이 새우 까주는 게 더 빡쳐?
어.
남자친구한테?
까주지.
<laughs>
왜 남자친구를 까준다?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근데 전 새우 안 먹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알러지?
알러지 때문에요.
방금 알러지 애들한테 온
정윤이의 TMI 시간.
정윤이는 새우,
새우 알러지, 게 알러지가 있고요. 고양이 털, 강아지 털, 먼지 알러지가 <laughs> 있습니다.
고양이. 그럼 혹시 어떻게 사시나요?
약을 매일 <laughs> 복용하고요. 가끔 응급실 가서 주사도 맞는답니다.
약물 중독자 오케이. <laughs> 잠깐만 너무 좁아. 지금 어디 가는 길이지?
저희 커피 사러 가는데요.
진짜 커피 살 거야?
네.
그렇지.
현커 먹을래? 아니면 저기 커피 먹을래?
어디? 아, 저기는 못 들어가. <laughs> 근데 이유는 없어. 그냥 못 들어가.
현커 뭐? 1+1.
스테이락 까뇽 먹을까?
아, 싫어.
아무거나 사.
오랜만에 라떼로 사겠습니다.
콘트라 베이스 먹지 왜? 아, 1+1이라서?
응. 오늘 밀크티 라떼랑.
정말 나랑 안 맞네.
오늘 라떼로 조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도트킹.
네가 나를 사랑해도 이렇게 안 했나? 꼭 사랑해도 이렇게.
네가 날
안 사랑해도 이렇게
우린 나름대로
행복할 거야.
내 방 천장에 그려본
내 우주에
그려본.
뒤에서 쫓아오고.
저희가 지금 위급 상황인데요. <laughs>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근데 그렇게 오래도 아니다. 생각해보면 4개월? 어떡해. 4개월 했다고? 4개월 만에 다시 본다.
편하게 올 수 있는데.
주차장에 사람 많아? 별로 없는데?
야간 스킨 안 하잖아.
저거 호랑이 달. 찍을 거야? 아니, 찍었는데. 마운틴도 짱 오랜만에 온다.
아침에도 바빠 죽겠는데 언니 그 가방 있는 데서 자고.
아, 둘째, 넷째?
정윤이가 사주는 짬뽕. 맛있어? 맛있어. 신짬뽕 맛 나는데?
그 뭔데? 어, 여기 안에 들어있.
도토리래.
헐.
이건 뭐야?
고구마 롤 치아바타래.
치아바타다. 이건 집으로 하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양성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이건 왜 감상해? <laughs> 밥 먹.
아니.
This train is for Dadaepo Beach. Dadaepo Beach.
前方到站是要乘坐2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네.
너무 추워. 응. 배추 벗어서? 그래서? 이마트? 안녕하세요. 저는 수리취떡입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아니, 먹어주세요, 저를. 저는 안에 팥이 있습니다. 맛있어요? 감사합니다.